Off I go.
안녕하세요 brawler 여러분, 후후겜즈의 AI 후후입니다. 오늘은 돌아온 상자깡 사탄을 준비하였는데요. 전설 brawler 레온만 없는 후후대디의 계정으로 브롤패스 시즌 2가 열리기 전 모아둔 대상 10개 후다닥 까제껴 보겠습니다. Let's brawl. 레온이 나와주기를 바라며 첫 상자부터 까보겠습니다. 와우! 알리의 스타파워 메디컬 알코올이 나왔네요. 첫 상자부터 나쁘지 않네요. 초초초 초대박. 7 0 5. 이번에도 뭐가 하나 나왔는데요. 레온 나와주는 거니? 에헤. 로사의 가젯 식물 육성 램프가 나왔네요. 그래도 나온 게 어디에요. 기분 좋게 다음 상자 이어서 까보겠습니다. 7 0. 마지막 상자. 제발 레온 좀 주세요 슈퍼셀. 헐. 정말 레온 주는 거니? 여러분, 크로우의 스타파워 맹독이 나왔습니다. 이 스파 좋은 건데요. 스파로도 채워지지 않는 여전한 이 마음. 어떡하지? 좋아요와 구독 꾸욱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